현존하는 가장 비싼 작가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허스트는 충격적인 오브제를 작품에 활용하며 색을 언어처럼 사용한 스팟 페인팅 외에도 실험적인 작업을 시도하는 현대 미술가로, 허스트는 뛰어난 브랜딩 전략으로 비난과 찬사를 동시에 받는 현존하는 가장 부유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의 작품이 발표될 때마다 논란의 중심에 서지만 결국 사람들은 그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신의 사랑을 위하여는 실제 남성의 해골을 오브제로 사용했으며 8601개의 다이아몬드를 박은 이 작품을 통해 물질에 집착하는 현대인의 탐욕을 비웃고 결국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사라진다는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살아있는 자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죽음의 물리적 불가능. 이 작품의 심오한 제목은 작품의 의미를 고민하게 만드는 허스트의 의도가 담겨져 있으며, 상어 사체를 포름알데히드에 재워 유리관에 넣은 이 작품을 통해 죽음에 대한 부정현상을 직면합니다. 수천 마리의 채색된 나비로 만든 작품 사랑의 안과 밖. 허스트는 이 작품 전시를 위해 수천 마리 나비를 오브제로 활용해 동물학대 논란과 비난을 받은 작품입니다. 색깔의 의미를 담아 언어처럼 제시하는 스팟 페인팅. 이 작품은 다양한 색상의 도트를 통해 삶과 죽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허스트는 파격적이고 자극적인 작품을 통해 죽음과 삶, 물질의 욕망을 해부하며 끊임없이 도전하고 탐구하는 대표적인 현대 미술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